안녕하십니까. 이재명이가 어제 그 일본의 이시바 총리하고요, 회담을 마치고 십칠 년 만에 그 공동 성명까지 발표를 했습니다. 옛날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처럼 십칠 년 만에 공동 성명까지 했는데, 근데 그게 보면 전부 뭐 장밋빛 미래로 일본하고 이제 그 미래로 협조 관계를 간다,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쭉 나오는데요. 그걸 제가 내용을 쭉 보면서 불과, 불과하게 이, 삼 년 전에 이재명이가 이제 그 일본에 대해서 한 발언더라고요. 완전히 그 백팔십 도 다른 거예요. 야, 어느 게 진짜 이재명인가? 어떻게 그 불과 당대표 민주당 대표할 때 이, 삼 년 전에 그 발언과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. 한 번 이게 그러니까 좌파들도 지금 대혼란이 온 거예요. 예를 들어 이제 그 조국이나 다 죽창가 부르고, 좌파들은 이제 그 반일몰이, 우리 그 보수를 친일파라고 매도하면서 반일 감정을 이용해서 정치를 해온 게 그 좌파인데, 근데 갑자기 이재명이가 이시바 만나서 막 온갖 그 일본하고 이런 데 그 낙관적인 장밋빛 미래 이야기를 쭉 하니 황당하잖아, 좌파들도. 제가 공동선언문 하고 이제 이재명이 과거 발언 네 개를 제가 한번 이게 그 전혀 모순되는 네 개를 한번 이제 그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제 그 지소미아 있죠. 지소미아. 요거는 이제 그 일본하고 우리가 이제 군사 정보를 서로 교류하는 요런 이제 그 협정이잖아요. 지소미아. 이걸 문재인 때 협정을 이제 그 폐기하려는 거예요. 근데 그때 황교안 대표나 우리 보수 쪽에서 막 단식 투쟁하고 여러 가지 그 연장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이재명이도 지소미아는 이제 그 한미일 군사 동맹으로 갈 수 있다. 자기는 이게 그 한미일 군사 동맹을 엄청 비판하거든요. 일본을 이게 그 적국으로 보니까. 그래서 이제 그 지소미아를 강력하게 그 반, 반대한 게 그 이재명입니다. 문재인도 마찬가지 좌파들이. 근데 어제 그 공동 회견문을 제가 보니까 지금 북한하고 러시아가 군사적으로 밀착한 동맹이잖아. 이번에 우크라이나 파견까지. 그러니까 이제 그 러시아, 북한의 군사 동맹이 맞서서 한미일도 상당히 군사 협력을 강화해야 된다. 이런 이제 그 성명서가 있습니다. 그거 한번 확인해 보면 나올 겁니다. 북한하고 러시아 군사 협력 강화에 맞서서 한미일 공조가 필요하다. 이러면 이게 그 지소미아가 필요하다는 취지로 보이잖아요. 근데 불과 얼마 전까지 강력하게 그 반대를 했거든요. 지소미아를. 여기에 대해서 이게 그 입장이 없어요. 어제 알맹이가 아무것도 없어요. 회담에 뭐 안동 소주나 안동 찜닭은 뭔지 모르겠는데 알맹이가 아무것도 없어요. 하나만한 전부 뭐 일본하고 잘 앞마당을 같이 쓰고 저거 저쩌고 뭐 옛날에 그 과거 정부의 내각을 뭐 존중하고 아무 게 알맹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근데 내용을 보면 지소미아 당연히 연장하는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거기에 대해서 불과 얼마 전까지 강력 반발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게 입장이 어느 게 진짜 이재명의 본심이냐, 지소미아에 대해서 입장을 밝히라. 이렇게 첫째 제가 촉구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, 이거는 이제 이미 밝혔죠. 강제징용. 근데 그 존중하게 또 해버리네, 해법을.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했어요? 이 말도 안 되는 우리나라 대법원이 독립운동하는 심정으로 판결 써가지고, 아니 우리나라 법원에서 일본의 미쓰비시나 일본 회사들이 우리나라 이제 강제징용을 하는데 배상을 해라. 이런 게 말도 안 되는 판결이 난 거예요. 일본 법원에가 재판해야 되는데 일본에서 지니까 우리나라 대법원에다가 손해배상 청구하면 일본 회사나 일본 정부가 그걸 따를 리가 없잖아. 우리나라의 그 법원 판결을 존중할 이유가 없잖아요. 근데 하여튼 그런 말도 안 되는 판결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일본의 회사나 이걸 막 재산을 압류하려고 하니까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제삼자 변제 해법 이런 게 있었잖아요. 제삼자 여러 이제 기관이 돈을 모아서 그럼 강제징용 배상해서 끝내자. 이게 제삼자 변제 아닌데 그때요, 이재명이가 강력하게 반발했어요. 아니 일본 정부가 물어줄 걸 왜 제삼자가 변제하느냐. 그러면서 이게 막 그때 놓은 게 한미일 훈련하고 관련해서 뭐 일본이 그 자위대 더러운 군합발이 온다, 뭐 군사훈련하고 이렇게 관련돼 있고, 그때 그 제삼자 변제안 이걸 이렇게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자위대 더러운 군합발 이런 이야기가 그 점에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얼마 전까지 일본이 배상해야지 왜 제삼자 우리가 배상하느냐 이런 이제 그 강력 비판하던 이재명이가 이제 와서는 이게 그 강제 징용 배상도 국가가 합의 존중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바꾸니까 좌파들도 이게 그 황당하고 도저히 국제사회에서 어떻게 보겠습니까?
자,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발언대 그 위안부 박근혜 합의인데요. 와, 이거는 이게 진짜 그 유명하잖아요. 기에 성성한데 이재명이가 이제 그 성남시장 할 때 뭐랬냐면 이게 그 강간범에 비해 위안부가 강제로 끌려갔다고 보는 거죠. 강간. 강간범이 그 피해, 피해 그 딸이 합의를 원치 않는데 애비, 애미가, 그러니까 부모가, 애미가, 애미가, 부모가 박근혜 대통령 그날에 용돈 몇 푼 받고 강간범하고 이제 합의해주면 그 딸의 심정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비유를 한 거예요. 위안부 합의를 그렇게 그 강간범의 그 부모처럼 비유해서 마치 그 박근혜 대통령이 돈을 몇 푼 받고 딸의 의사와 무관하게 합의한 것처럼 황당하죠. 박근혜 대통령이 뭐 용돈을 받았습니까? 박근혜 대통령이 십 원 하나 받았습니까? 일본에 받은 돈은 피해 할머니들 주는 거예요. 근데 그걸 갖다가 마치 부모가 돈 받고 합의한 것처럼 왜곡해서 비난하고요. 진짜 그 합의 있잖아요. 처음에 윤미향도 이게 알았다가 그 진짜 윤미향이는 할머니들 그 진짜 피 같은 돈을 이제 그 횡령 사기치묻는데 그걸 사면해 준 게 그 이재명이잖아요. 근데 그런 식으로 그 말을 바꿔버리니까 지금 좌파 단체들도 의안이 벙벙해. 아니 이렇게까지 이게 위안부 비판하다가 그 윤미향이 왜 조용하냐? 야, 윤미향은 너는 이게 왜 조용하냐? 위안부 한다면 이게 이재명을 강력하게 욕해야 안 되나? 이재명이가 위안부 합의 존중한다면 왜 가만히 있냐? 네 사면해 주니까 고마워서 이게 가만히 있냐? 참 이게 부끄러운 짓입니다. 이게 그 세 번째 말 바꾸기입니다. 그 다음에요. 어제 제 공동성명에서 가장 완전히 뭐 진짜 가장 황당한 게요. 요런 성명이 있습니다. 어제 공동성명 내용에 뭐냐면 이제 그 유엔이 정한 북한 대북 제재에 적극 한미일이 공조한다. 우리 유엔에서 이제 그 대북 제재를 했잖아요. 핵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한미일이 적극 공조한다. 이거 보고 이게 완전 저 어이가 없어서 와, 북한의 제재에 적극 공조해서 협조한다. 근데 그 유엔의 북한 제재를 어긴 게 누굽니까? 그게 이재명이잖아요. 이재명이가 자기가 이게 북한 가려고 삼백만 불 그 엄청난 돈을 북한의 노동당에 리호남이나 공작원들 통해서 이게 죽고, 그리고 이게 북한의 스마트팜 약속해놓고 이게 그 경기도 의회가 예산을 딱 잘라버리니 쌍방울이 대신 손을 벌려서 이게 오백만 불을 준, 이게 유엔 제재를 어긴 거잖아요. 자기가 유엔 제재를 어겨서 이게 그 이화영이가 대법원의 판결까지 났는데 이거 아무 말도 안 하고 이게 그냥 북한에 대한 한미일 대북 유엔 제재를 서로 그 협조해서 강력하게 북한을 제재한다. 이거 보고 이게 와 진짜 코미디도 이런 게 코미디가 없잖아요. 대북 제재. 그러면 이게 그 본인은 왜 어기냐? 이게 행동과 말이 전혀 다른 이런 그 상황입니다. 제가 근데 그 큰 것만 봐도요. 아무리 이재명에게 그 말 바꾸기 뭐 진짜 이게 이재명이가 한번 이게 일관된 거 봤습니까? 뭐 박근혜 존경한다 했다가 내가 존경한다 했더니 진짜 존경한 줄 알더라. 부터 이게 그 말을 바꾼 게 한두 개입니까? 자기처럼 이게 깨끗한 사람은 불체포 특권 필요 없다 하다가 체포될 거니까 이게 그냥 국회에서 이게 기각시켜 달라고 편지를 쓰질 않나. 또는 이게 뭐 자기 정치 발전을 위해서 자기는 이게 위성정당 총선 때 안 만든다 했다가 갑자기 멋지게 지면 뭐하냐 만들어버리고요. 한 번도 이게 이재명이가 자기 약속을 지킨 적이 없더라. 지킨 적이. 근데 이번에도 이게 그 일본하고 너무나 충격적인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. 좌파들이 들끓고 있습니다. 이재명의 변신은 유죄입니다. 이재명의 변신은 무죄가 아니야. 진짜 이게 국제사회에서 이렇게 신뢰할 수 없는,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완전히 뭐 양아치도 아니고 또라이도 아니고 이런 게 그 지도자가 어디 있습니까? 어떻게 이렇게 와 얼마 전까지 얼마나 일본을 욕했습니까? 이재명이가. 근데 어제 갑자기 뭐 국제사회에서 미래로 가야 되고 뭐 협조해야 되고 어쩌고저쩌고 저기 떠드는 거 보고요. 너무 이게 그 말을 바꿔도 이렇게 바꿀 수 있냐? 불과요. 불과 이게 이, 삼 년 전까지 뭐랬냐면 일본은 우리나라를 이게 뭐 해방 전까지 삼십오 년간 지배하면서 육이오보다 이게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또 이게 독도를 침탈하고 독도를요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계속 일본을 또 이제 뭐 원전 완전히 뭐 핵폐수를 몰래 이게 무단 방출하고 이런 식으로요. 그렇게 일본을 이게 맹비난을 하더니 갑자기 이렇게 아무 과거 발언에 대한 사과나 해명도 없이 갑자기 백팔십 도 표변하는 이게 이재명이다. 그러니까 이재명의 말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이재명의 말은 우리 국내에서도 안 믿지만 국제적으로도 이재명은 이게 공인 사기꾼이다. 따라서 이게 이재명 말은 아무도 신뢰 안 할 겁니다. 그럼 이게 어제 이시바가 왜 만났을까? 이시바가요. 원래는 이게 그 일본의 그 참의원 중의원이죠. 일본 양원제죠. 참의원, 그게 그 상원이거든요. 중의원 하원. 그러니까 이제 그 상원 선거에 대참패를 했잖아. 그래서 그게 이시바, 야, 니 물러나라. 니 물러나라. 이런 게 사퇴하려고 그랬거든. 근데 외교를 명분으로, 야, 나 이게 아프리카, 아프리카 오십 개 나라 만나야 된다. 나 이게 다음 달에 유엔 가서 연설해야 된다. 나 한국의 찌째명이 점재명이 만나야 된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외교를 핑계로 이게 그 계속 임기를 연장하려는 이런 게 이시바의 꼼수 의도하고요. 그 다음에 이재명이는 트럼프 만나기 전에 그 한미일 공조, 한미일 공조 왜? 자기는 이게 친중, 친북으로 몰려있으니까 국제사회에 요거를 이게 좀 과시하려는 요런 게 이재명의 꼼수와 이시바의 꼼수가 결합돼 가지고 어제 그 공동성명에 넣었는데 알맹이는 하나도 없다. 근데 내용이 불과 얼마 전까지 완전히 백팔 다르다. 오히려 이게 좌파에서부터 이재명에 대해서 좌파에서부터 비판이 나옵니다. 이거는 이제 결국 이재명한테 좌파 내 이탈, 상당히 그 지지율 우리 저는 하락에 큰 영향을 줄 거다. 이렇게 봅니다. 그 누가 믿겠습니까? 우리 우파가 뭐 이재명이 일본하고 잘 지낸다 하니까 진짜 잘 지낸 줄 알더라. 우리 우파가 지지하겠습니까? 오히려 반일몰이, 반일몰이라는 게 좌파들이 멘붕에 빠져서 아니 이재명 왜 이래? 앞으로 이게 우리 일본과 또 우리 정치 좀 이용해 먹어야 되는데 왜 이래? 오히려 그 좌파들이 멘붕 상태에 빠졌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